기아, 아, 기아차를 한번 볼게요. 자, 인기 종목, 어, 기아차. 자, 현대기아가 우리나라를 지금 어떻게 보면 먹여 살리는 입장인 걸로 보이고 있는데, 예, 들고 가시죠. 어, 현재 자리에서는요. 어, 이십일선 한번 이탈을 한번 했다가 다시 들어 올렸는데 들고 가시죠. 어. 지금으로서는 손절가를 칠만 오천 원으로 이 자리를 손절가 잡으시고요. 들고 가세요. 더 갈 것 같네요. 속임수 한번 지고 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네요. KT. 예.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오는 중이죠. 어. 자, KT, 예, 최저점을 깼는데, 예. 손절가 이만 구천 원이죠. 뭐 오늘, 오늘 최저가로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자, 목표가는, 어, 단기적으로, 어, 한 삼만 이천 원까지, 예, 목표가를 두시고 삼만 이천 원에서 체크 한번 하자고요. KT. 어, 수익 보고 저는 많이 먹지는 못했는데 수익 보고 나온 종목 중에 하나죠. 어, 동부하이텍. 자, DB하이텍. 예. 아, 요 근래, 예, 이제 분할 시켜서 상장을 한다는 이슈로 인해서 지금 동, 어, DB하이텍가 다시 움직이고 있는데, 예, 한번 볼게요. 어, 자, 손절가는 육만 원 잡으시고요. 한 번 더 점프하면은 일단 오십 퍼센트는 정, 정리한다. 자, 손절가 육만 원 잡고 한 번 더, 어, 들어 올려요. 월요일, 어, 내일, 내일 한 번 더 들어 올리면은 일단 오십 퍼센트 익절을 하고요. 어, 눌림목을 이렇게 줬다가 갈 수도 있고요. 어, 횡보를 했다가 갈 수도 있고, 어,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어, 내려왔다 그래도 한 번은 다시 올릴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 이평선이 밀집되면서 지금 정배열로 다시 돌리려고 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예, 눌렀다가 다시 올릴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자, 내일 한 번 더 들어 올리면은, 어, 일단 오십 퍼센트는 정리하시려고 봐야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평선은 이일선 갖고 싸운다. 자, DB하이텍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아이디. 어, 이아이디, 예. 잡주죠. 어. 자, 어, 얘가 또 움직이면 또 파워력이 있어요. 이아이디는요. 테마 종-, 종목에서, 어, 자, 지금부터는, 어, 이일선, 이일선 붙었으니까 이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어, 자, 이아이디 이일선 갖고 싸운다. KG케미칼. KG케미칼. 자, KG케미칼 보자고요. 어, 한번 눌림목이 올 것 같아요. 저라면 일단 오십 퍼센트 정리입니다. 오십 퍼센트 정리고요. 손절가 사만 원 잡으시고요. 이렇게 눌렀다가 또 갈 수도 있어요. 어, 이 친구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또 그릴 수 있다 없다 있다 하고 머리에 두시고요. 어, 일단은 오십 퍼센트 정리, 예, 하시고요. 어, 나머지는 오일선 갖고 써보세요. 오일선이요.